여기서 에프엑스가 이차 함수래요. 다음 두 조건을 만족한대요. F 마사랑 이가 똑같아. 이 말은 무슨 말이야? 꼭지점의 x좌표를 알려주는 거죠. 여기에서 우리가 알아야 할 거는 아, 대칭 구조를 이용해서 이 이차 함수는 꼭지점의 네, x좌표를 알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
아, 마이너스 일이요.
그 이유가요. x가 마사일 때의 높이랑 이일 때의 높이가 똑같다는 얘기거든요. 어, 갑자기 이제 약간 그림이 반항을 하고 있는데 지금 지금 한번 이차 함수를 대충 생각해보면은 마사일 때랑 이일 때랑요. x가 마사일 때 그때의 높이랑 x가 이일 때 그때의 높이가 똑같대. 뭔지는 모르겠어. 나도 양수인지 음수인지는 모르겠지만은 만약에 마사의 높이가 여기에 있으면 이의 높이도 여기 있다. 이런 얘기죠. 그러니까는 뭐야? 어, 이 함수가 이렇게 생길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렇게 생길 수도 있긴 하지만은 여하튼 지금 가만 봤을 적에는 얘네 둘이 딱 중간에 어딘가 뭐가 있다?
꼭지점.
이렇게 예, 중심이 있다, 꼭지점이 있다 이런 얘기거든요.
꼭지점 X
근데 마사와 이의 중간은 누굴까요?
마이너스 일.
마이너스 일이죠. 왜냐면 두 개 더해서 평균 내면 되는 거니까.
네.
그래서 오호, 두 개 더해서 나누기 하니까 마이너스 일이다 해서 꼭지점의 앞을 알았다는 거죠. 얼마일까요? 마이너스 일입니다.
마이너스 일.
자, 나 조건에서는 두 점을 알려줬어요. 그러면은 이차 함수는 원래 y는 폭은 모른다, x는 반대로 y는 그대로야. 미지수가 몇 개 있는 거지?
세 개요.
세 개 있어요. 미지수를 a를 몰라, p 몰라, q 몰라. 근데 이 중에서 우리 하나 알았죠?
P 플러스 일.
p가 얼마다? 네, 마이너스 일입니다. p는요. 여기에 마이너스 일이 들어오는 거예요. 그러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만나서 식이 플러스가 되긴 하겠지만 여전히 미지수 몇 개를 몰라?
두 개, 두 개.
두 개를 몰라. 그 두 개를 누가 알려줘? 얘가 구해주는 거죠.
오.
그래서 이제 거기서 가감법으로 풀면은 구할 수 있다. 이런 느낌이 드는 거죠. 자, 그렇게 해서 한번 구해보도록 할 건데 맨 앞에 A 몰라요. 그리고 P만 알아요. P만. 그러면 구해보면은 Y는 몰라. X 플러스 일의 제곱에다가 더하기 몰라.
플러스 일의 제곱 Q
근데 이 점을 지난다 카더라. 카더라 통신 영하고 일 넣어. 그럼 일은
A 플러스 Q
Q 되고, 자, 또 지난다 카더라. 일하고 마이 집어넣어.
Y는 사 에이 플러스 Q.
마이는 네, Q 되겠는데 이 두 개를 빼요.
빼요.
일에서 마이 빼면 삼은 똑같다.
삼은 마이너스 삼 에이,
네, 그래서 A 확정
A는 마이너스 일,
나오고 A가 만약 마이너스 일이라면은 Q는 얼마라는 거야?
Q는
Q는 이.
네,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 미완성의 식을 완성할 수 있거든요. 우리가 원하는 이차 함수는 그런 형태였다 라고 해서 집어넣어 주시면 따라서 y는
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이.
네, 이게 답이에요. 자, 그거에 대해서 옳은 걸 물어봤거든요. 마일에 대한 대칭이다. 어때?
맞아요.
네, 맞고요. 마이랑 이 사이에서 최대값, 최소값을 구하면은 마이너스 오가 나올 것이다 라고 했는데 그림을 그려보셔야 돼요. 자, 그래서 지금 내가 나온 식의 y는 마이너스 하고도 x 플러스 일의 제곱 더하기 이였나요?
플러스 이. 네.
앞에가 마이너스니까 뭐죠?
위로 볼록.
위로 볼록이 되는 것이고요. 이 꼭지점 좌표가 뭐라고요? 마이너스 일,
일 마이너스 일.
이가 되는 건데요. 우리가 어떻게 자르겠다고요? 마이부터 이까지 자르겠대요. 그럼 누가 더 멀어?
이.
이가 더 멀죠?
이요.
네. 그럼 마이는 이 짝에 이렇게 있다고 치면은 이는 이 짝에 이렇게 있다 보니까 그때 그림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케이 올라갔다가 찍고 다시 내려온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최대값 최소값을 합한 게 마오냐고 했거든? 그럼 최대는 누굴 대입한 거죠?
마일.
최대는 마이너스 일이요.
네. F 마일인 얼마?
음, 이요.
이.
이가 되겠고요. 최소는 뭘 넣은 거죠?
마칠. 아, 이.
이요.
네. 이를 집어넣은 얼마죠?
마칠.
마칠.
음. 얘 맨 절대값이네요. 마칠이 된대요. 합해보세요.
마이너스 오.
어때?
맞아요.
네, 맞네요.
맞아요.
자, 니은 또한 맞았다.
맞아요.
자, 디귿을 보면은요. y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의 그래프가 기울기 이인 직선과 접할 때 g, 지영은 삼이다. 만약에 기울기 이인 직선인데요. 그러면 기울기 이인 직선은 y는 기울기가 이야.
네. 네.
네.
기울기 다, 내 문자 좀 가려졌네. 기울기가 이예요. 그럼 기울기가 이인 직선이니까 y는 이엑스 플러스 몰라 뭐 이렇게 해놓고 이 몰라가 삼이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거든요.
삼.
지금요. 지영이라고 하는 거는요. 그죠? y 절편을 얘기하는 거니까요. 그래서 우리 y도 이왕이면은 더 또렷하게 지엑스로 잡아주시면 좋겠죠. 지엑스를 이엑스 플러스 b라고 했는데 이 이엑스 플러스 b는 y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과 접하는 겁니다. 근데 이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은 어떻게 구해요? 원래 에프엑스다가 뭐 넣은 건가요?
일.
네.
마이너스. 음.
네? 이게 원래 에프엑스였거든?
X 마이너스 일. 네.
네.
x자리에 뭐 집어넣으면 이거 나오는 거예요?
어, X 마이너스 일.
엑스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야죠.
네.
네.
네, 그래서 여기다 엑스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여기다 엑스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봐.
X 마이너스 X제곱.
X제곱.
그래서 x제곱이 되겠죠. 얘가 엑스 마이너스 일 들어가면은 여기도 똑같이 들어가는 거거든요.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들어가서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x의 제곱 더하기 이.
X제곱.
걔가 과연 y는 이엑스 플러스 b라는 녀석과 접하게 될 때 이 b는 삼이냐? 이런 문제가 되겠습니다. 네, 접하는 거니까 또다시 또 식을 세워보셔야겠죠. 자, 그래서 그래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은 있지 않니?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이였어.
이.
그런데 있지 않니? 지엑스는 이엑스 플러스 뭐, 우리 그동안 b 쓴 적은 없었죠?
X는 B. 네.
네, 몰라 이렇게 되는 건데 니네 둘이 뽀뽀 쪽 접하냐? 접할 때 A, B 값을 구해봐라 이런 얘기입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이가 이엑스 더하기 b와 같아지는 순간을 구해보려고 하니 x제곱 더하기 이엑스 플러스 b 마이너스 이 맞나요?
예.
딱 봐도 알죠? 얘가 접하려면 중근 가져야 되는데 얘가 얼마면 좋겠니? 얼마면?
삼.
삼.
이, 이 전체가 일이면 되는 거잖아요?
아, B는 삼.
그럼 일, 이, 일 하면 중근 가질 수밖에 없잖아요.
네.
예.
따로 d를 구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. 바로 b 얼마라는 거 알게 되었어요.
삼이요.
어때? 답 맞아?
네.
삼이라는 거죠? 너 삼이다!
B는
그럼 디귿도 맞아. 아, 혹시 기역 다 맞았나요, 아까?
네.
네, 그럼 답은 다 맞는 거예요. 정답은 오 번 되겠습니다.